그만 좀 먹어라.
아, 이거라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외롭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냐? 이거라도 먹으면서 배라도 취할 거 아니야. 가슴이 허하면.
살찌면 더 못 만나요, 여자를.
어차피 못 만나 살 빠져도.
너 나한테 근데 그렇게 얘기 안 했었잖아.
그냥 너 위로해준 합시고 한 거지. 뭐 긁으면 네가 복권일 거 아니야. 병신 같은 년아.
아니 그게 아니라 너는 잘 만날 수 있다며. 너도 못 만나잖아. 왜?
안 만나는 거야, 씨발. 난 지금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어, 여자를.
만나고 싶다며.
언제, 씨발, 내가 언제.
못 만나는 거야? 너도 내가 봤을 때 안 만나는 게 아니라
안 만나는 거야, 못 만나는 게 아니야.
못 만나는 거야, 넌.
안 만나는 거야.
너 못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너 여자 소개시켜 주려고 내가 인심이까지 불렀잖아. 인심이 사무실까지 왔잖아.
너도 받을 거잖아.
나는 받을 생각이 없다니까?
너 만약에 해준다고 안 받을 거야?
안 받을 거야, 나는.
승필아, 살찌겠어.
응? 내 맘이야, 살찌든 말든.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신경 쓰지.
그러니까 여자 안 생기는 거야.
씨발, 안 만나는 거라니까.
아, 내 말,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안 만나는 거라고, 못 만난 게 아니라.
못 만나는 거. 얘 그때 버스에서 싸대기 맞았거든? 근데 그 여자 이쁘다고 하다가 그 여자한테 싸대기 맞은 거야.
응.
맞잖아.
아니야, 난 그 뒤에 있는 남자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남자 보고 있었어.
뭔 소리야. 너 그 여자 마음에 든다 해서 싸대기 맞은 거잖아. 맞잖아.
아, 존나 짜증나.
아, 그러면은 내가 진짜 예쁜 여자 한 명 소개시켜줘?
지금 그러려고 우리 여기 온 거 아니야?
그니까 소개시켜주려고 내가 여기 왔는데.
근데 얘는 안 받는댔어 어차피.
아, 그래?
음.
어, 그러면은 현홍이만 받아, 현홍이만.
나 받는다?
받든가 말든가 관심 없으니까.
너 그럼 내가 그 여자 만나서 이렇게 하면 가지 안 쳐준다. 쳐줘?
너 말을 그렇게 하냐.
왜?
저러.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야?
난 뭐 그냥 귀엽고.
귀엽고.
아, 나 왜 때려?
야, 네가 뭔데 지금 가려. 네가 펜싱 할 때야?
가 아니 가린 아니 가린 적 없어.
그냥 여자면 되는 거야, 너는.
그냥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냐고 물어봐서 그냥 귀엽고 이거 하나밖에 얘기 안 했어.
그치, 그치. 그것도 중요하지. 그것도 중요하지. 응.
난 여자면 돼.
너 여자면 돼?
사실 나도.
아, 그래?
어.
네 인생에 있어서 진짜 제일 잘생긴 사진 나한테 하나만 보내.
어, 오케이. 잠깐 지금 충, 충전하고 있어. 기다려.
응. 아, 그러면은 니도 보내 하나, 승필아.
나, 나 보냈어.
보냈어?
응.
자, 보내 너도 승필아.
나 평소에 셀카를 안 찍는데.
아니, 누가 남이 찍어주는 사진도 있을 거 아니야. 아, 너, 아, 소개 받을 준비가 안 돼 있구만, 안 돼 있어.
아, 지, 지 못생겨갖고 사진 안 찍은 거야.
어?
맞지?
기다려.
맞지? 맞아. 얘, 얘 그래서 안 보내는 거야.
자, 잠깐만, 현홍아.
보냈다 지금.
사진 이게 맞아? 응?
어, 맞는데?
이게 맞아?
어, 왜?
이게 진짜 잘생긴 거야?
야, 야, 나 보냈으니까 해.
아니, 그냥 사진 한 거지. 뭘 더 잘생겨.
제일 잘생긴 사진 보내라잖아.
제일 잘생긴 사진을 보내줘야지.
너나 보내.
난 보냈다니까는.
아,
잠깐만, 너 이거 맞아? 이게 제일 잘생겼어?
너 왜 웃어?
야, 이게 제일 잘생긴 거야?
이게 맞냐고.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나아서 그냥 보낸 거야. 넌 근데 이거 생각해야 돼.
뭐라고?
나랑 같이 사진을 보내잖아? 무조건 초이스는 나야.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아, 이쁘냐?
이뻐?
존나 예쁘지.
어차피 넌 안 돼.
여보세요?
어, 지원아.
네.
어, 바빠 지금?
아, 아니요?
아, 그래. 그러면은 너 혹시 남소 받을래?
좋죠.
아, 그래. 그러면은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이지? 너가 그러면?
어, 저는, 저는 인성만 좋으면 됩니다.
음, 음.
진짜로.
아, 진짜 됐다. 너는 됐어.
네, 진짜로.
괜찮아.
와.
사실은 근데 진짜 인성만 좋으면 돼요.
아, 그래?
네.
어, 어, 그래가지고 너한테 좀 소개 좀 시켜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주위에 있어요? 완전 좋죠.
어, 그러면은 내가 사진을 좀 보내줄까?
아, 좋아요. 지금 바로.
어, 지금 바로 잠깐만 그러면.
네.
어, 지금 보냈거든? 사진 하나? 어, 지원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지금 사진 하나 보냈어.
아, 근데
어.
이거 너무 못생겼는데?
아, 그래? 아니, 근데 그 진짜 착해. 진짜 착하고.
아니, 아니, 그냥 못생긴 남자가 싫다고 그냥.
아, 아, 그래. 어, 그러면은 다른 친구 한 명 더 있거든?
일단 보내봐요.
어, 그러면 보내볼게, 내가 한번. 어, 지금 보냈거든?
아, 왜 이래? 진짜 못생긴 남자가 그냥 싫어.
어?
나도 나 못생긴 거 아는데 나보다 더 못생긴 새끼들 그냥 싫다고.
근데 지, 진짜 그 착한 친구들이거든.
아, 못생긴 남자 그냥 다 꺼져. 그냥 나가.
아, 그래? 아, 미안하다.
아, 그냥 싫어.
아, 미안하다, 지원아. 그럼, 그, 그 내가 나중에 술 한 잔 살게.
아, 진짜 짜증나게.
그 미안해, 지원아.
아, 됐어요. 끊어, 오빠.
어, 그래. 욕한다. 다신 보지 마, 좀. 아, 좀 이런 거 좀 처먹지 말고 좀 네 꾸미는 데다 돈을 쓰라고. 이런 거 사 먹을 돈으로. 아니, 니들 때문에 지금 여사친 한 명 잃었잖아, 지금.